리플렛 한 장에 우리 사회복지 종사자 여러분들의 요구를 다 담기에는 너무 부족해서 리플렛에 담긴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보시고, 특히 오늘 정부를 대표해서 오신 장관님, 또 각 당 대표님, 또 국회의원님들 꼼꼼히 살펴보시고 답을 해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리면서 저는 거기에 담지 못한 내용을 중심으로 오늘 대사의 대사를 가름할까 합니다. 먼저 육십오 퍼센트라는 숫자입니다. 다음은 팔십오 퍼센트라는 퍼센티지죠. 육십오 퍼센트 퍼센티지인데요. 이 수치는 과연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? 한 번이라도 고민해 보셨습니까? 제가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 육십오 퍼센트라는 이 숫자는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종사자들이 다양한 형태의 폭력을 경험한 수치입니다. 종사자들의 이직을 희망하는 수치입니다. 마지막으로 육십오 퍼센트는 여성 사회복지 종사자 중 스트레스로 인한 산부인과 관련 질환을 경험한 수치입니다. 자, 그럼 팔십오 퍼센트는 무엇을 나타내는 수치일까요? 이 팔십오 퍼센트라는 숫자는 이러한 열악한 환경에서도 불구하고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자긍심을 갖고 일한다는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퍼센트입니다, 여러분들. 우리는 이러한 열악한 환경에서도 자긍심 하나로 버텨왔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왜 동의하십니까?
좋은 일 한다. 봉사와 헌신이 필요하다. 저는 삼십 년 이상을 사회복지 현장에 근무하면서 이러한 말을 수도 없이 들어왔습니다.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이 있죠. 듣기 좋은 꽃노래도 한두 번이면 족하다는 말도 있지만 이런 표현은 더 이상 듣기 좋은 꽃노래도 아닙니다, 여러분. 우리는 단순히 좋은 일을 하는 사람, 봉사와 헌신하는 사람이 아니라 전문가로서 사회복지 가치를 실현하는 사람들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정중히 국회와 정부에 요구하고자 합니다. 말로만 하는 위로와 칭찬 말고 정책적으로, 정책적인 약속으로 우리의 사고 요구, 사 대 요구사항에 대해 답해 주시를 청원하면서 다 함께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하면은, 선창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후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좀 선창하는 부분이 길 수가 있으니까 뒤에 있는 부분을 좀 강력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하나, 오이시디 국가평균 사회복지 예산을 확보하라! 네, 세 번 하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세 번씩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, 사회복지사 종사자 근로환경을 개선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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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사회복지 전담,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수준으로 급여를 현실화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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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회복지 사업 민간 협치를 강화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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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정부와 국회는 우리의 요구에 구체적인 진정성이 담긴 답을 해 주리라 믿습니다. 저는 이러한 요구가 받아들여질 때까지 오늘 대회에 참석하신 이십육 개 단체와 힘을 합쳐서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종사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권리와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대사를 마치고자 합니다. 여러분 힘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